개방됐습니다. 일 층이 이제 정문이 개방이 됐어요. 드디어. 폐쇄적이지 않고 너무 뭐 당연한 거가 이렇게 저기라서 여기는 잠가놨고. 아하, 이 진짜 이렇게 멋진 건물이 진짜 이게 활성화가 돼야 되는데 이게 언제 이렇게 되려나? 알겠습니다. 아니 지금 뭐 일 층 라인에 대한 차량 진입 파크를 막았다. 공사 진입로 이거를 진출로를 막았다. 아, 이거는 참 좋네. 어차피 여기를 한번 갔다 오고 싶었어. 아, 여기도 운동시설이 있네요. 천 밑에. 다리를 이렇게 만드는 건가? 이렇게. 그러니까 이 다리가, 이 다리, 이, 이게 얼마나 중요하냐고. 이 천을 건널 수 있다, 없다. 아, 또 저기가 저렇게 연결이 돼 있네. 이렇게 건너갈 수가 있다. 이렇게 건너갈 수가 있다, 이거지.
이렇게 건너갈 수가 있다. 또 여기에서 이렇게 봤을 때 모습이 이렇게 되는 거고, 운동하시는 분이 저거 오고 있고요. 그래도 여기 산책하는 사람들 꽤 있네. 아, 이 하천 정비를 좀 하면 참 좋을 텐데. 물 수질 상태는 물고기가 살지는 않고 있고, 수질이 좋은 물고기가 살 텐데, 이게 물이 좀 많으면, 일단 물이 좀 더 많아야 될 것 같은데. 아, 여기 좀 정리를 좀 해야 되겠다, 이게 또. 근데 여기가 좀 애매하네. 이렇게 화단이 있고 이렇게 올라가는데, 그럼 여기는 이렇게 가라고? 그냥 이게 이렇게 그냥 개방 통로야. 이건 뭐야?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그냥 연결이 돼 있다고? 뭔가가 좀 어설픈데? 당연히 여기도 잠겨 있겠죠. 아, 여기가 이제 수영장 내부. 수영장이 공사가 들어가야 되는데. 아, 여기가 수영장 모습이 되면은 멋지겠네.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 여기서 다 보겠네, 수영하는 모습을. 그렇지 않습니까? 저 아파트에서도 보일 것 같은 느낌인데. 응? 이렇게 해서 저 나무 다리 올라가는 방법도 있지만 그란비 자체, 그란비아스타 안쪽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방법이 있네요. 어, 저기 뭐 막혀 있는데. 아, 일 층은 인테리어 들어갔는데 하나도 없네. 팔 층 테니스장 들어갔고, 그리고 칠 층 없고, 육 층 농구장 들어갔고, 그리고 피트니스 들어올 곳 하나 준비 중이고, 농구장이 두 번째네. 육 층이 농구장 두 번째. 오 층은 지금 현재 아, 아, 필라테스 준비 중이고, 사 층은, 사 층은 현재, 어, 사 층은 현재 없는 상황인가? 사 층은 현재 없는 상황인 거네. 사 층은 없고요. 삼 층은 병원 지금 들어가고 있고, 그죠? 이 층은 선인장 한의원 하나 들어가 있고, 일 층 없고, 지금 상황이 딱 이렇네요. 뭐 들어간 게 손가락을 꼽습니다, 사실은. 아, 여기가 뭔가 휴식 공간이 되려나? 아니, 지금 뭐, 지금 어떻게 된 겁니까?